가보자. 자, 박스. 서둘지 말고. 그렇지. 그냥 해 이제. 좋아. 이제 설정이야. 손 나와. 그렇지. 서둘지 말고 차분하게. 머리 흔들어. 승민이. 승민이 머리. 그렇지. 커버링 바짝 올려. 그렇지. 민규 잽 나오는 타이밍을 노려서 카운터 빵. 그렇지. 이렇게 지금처럼 하는 거야. 승민이 머리 흔들어. 더 바짝 붙어. 카운터 걸리기 딱 좋아. 이렇게 떨어지면. 그렇지. 손 나와. 그렇지. 손 나와줘. 같이. 계속 계속. 차분하게. 자, 허둥대지 마 민규야. 차분하게.